오늘은 8월 12일 백작약 씨앗 파종합니다. 유랑을 타놓고 물을 줬어요. 그리고 이것을 뿌려서 심고 물 주고 덮을 겁니다. 그러면 2년 뒤 봄에 싹이 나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작약을 화단 만들려고 부지런히 노력했는데도 잘 안 돼요. 근 20년 가까이 이 짓거리 하고 있어요. 앞으로 많이 키워서 화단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여기에 올해 2년차로 크고 있습니다. 씨앗 파종한 지 2년 만에 작년에 올라와 가지고 1년 자라고 올해 또 이렇게 올라와 자라고 있습니다. 발화율이 너무 낮아요. 여기에 있던 큰 것들은 저으로 한 곳에 모았는데 이것도 뽑아서 한 곳으로 옮기려 합니다. 한 40개 정도 돼요. 이건 늘려보려고 10년 이상 됐어요. 이거와 씨름한 지가. 꽃이 피면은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게 한 30개 정도 돼요. 이것도 받아갖고 올 8월 달에 심으면 내년 되면 좀 숫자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여기는 작년 8월 12일 날 파종했는데 한 놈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 주변에도 100개 이상을 심었어요. 근데 저 아래 거보다 1년 먼저 나오네요. 여기 하나 올라온 것도 있고, 이거 옮겨 심다고 땅 파다 보니까 총 나온 게 보여서 이걸 묻었더니만 싹이 올라옵니다. 백작약은 일찍이 꽃핍니다. 꽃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에 있는 게 한 50포기 됩니다. 100포기 만들려고 그렇게 했는데도 잘 안 돼요. 저 아래 작은 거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심을 겁니다. 그래서 모두 한 곳에서 자라게 하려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있으면 꽃망울이 터트리겠어요. 여기 이놈도 작년 8월달에 씨앗 뿌렸는데 올라왔네요. 이렇게 두 줄을 심었는데 군데군데 몇 개 올라왔습니다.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렇게 빨리 올라온 적 없거든요. 내년 돼야 좀 더 올라올 것 같은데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또 올라올련지. 비가 와서 이렇게 캤는데 지금 올라오는 것도 있지. 4년 만에 올라오는 거네. 이건 다시 묻어두고 나머지 캘 겁니다. 이렇게 캤어요. 이제 이것을 여기 사이사이 넓은 데다가 심으려 합니다. 그런데 4년 됐어도 올라오고 있는 거 보면 신기해요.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봅니다.
이렇게 옮겨 심었어요. 45폭이 나오네요. 백작약은 뿌리가 옆으로 뻗어요. 10년 지나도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옹기종기 살으라고 이렇게 심었어요. 내년에는 옮겨 심은 것도 자라서 여기가 꽉꽉 차갔어요. 이쪽에는 박하입니다. 박하. 한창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는 작년 가을에 작작약 이삭 주워온 거 내두 심었더니 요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늦어요. 꽃 피는 시기도 늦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라인 따라서 다 심었어요. 올해 꽃 필지 모르겠지만 꽃 피면 화려하고 멋있을 겁니다. 눈이 엄청 와요. 이게 무슨 일이래요? 오늘은 4월 13일. 비가 오다가 한방눈이 옵니다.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자두, 앵두 같은 거 다 꽃폈는데 또 다시 냉해 입었습니다. 냉해 입으면 열매도 안 달리는데 너무 많이 오죠? 여기 4월달에도 이렇게 눈이 옵니다. 바람도 불고 눈도 오고 그만 와야 되는데, 쌓이지 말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필요 없는 눈이 이렇게 와요.